안녕하십니까. 유유자적 전원생활TV입니다.
여기는 자연산 두릅이 피는 곳인데 작년에 전지를 해줬더니 올해는 좀 늦게 피는 것 같습니다. 이제 조그맣게 올라오죠. 여기는 일주일은 더 있다 와야 될 것 같습니다. 전부 작년에 전지를 해줬더니 올해는 상당히 늦게 올라오고 있죠. 이야, 전지를 해줘야 새싹이 토실토실 올라온다고 했는데, 여기서 보니까 누가 벌써 따갔네요. 빠른 것은 누가 따갔어요. 벌써 빠른 것은 누가 따갔고, 요 두 개 딸 수 있겠죠. 두 개를 따서 가져가고, 으짜자. 봄이다 보니까 제비꽃이 많이 올라왔죠. 이야, 바람에 한들한들 흔들리고 있지만은 꽃은 핍니다. 쑥도 많이 올라오고 있죠. 찔레도 많이 푸르럽고 찔레순이 건강에 아주 좋죠. 이런 것도 따먹거나 나물로 해서 먹어도 됩니다. 옛날에 국민학교 때 찔레순 많이 먹었었는데 이게 건강에 좋습니다. 이야, 제비꽃이 엄청 많습니다. 난도 있고, 여기는 칡덩굴이 많았던 곳이죠. 산소 주변에. 그래서 엔진오일과 근사미 제초제를 넣어줬는데 올해는 올라오지 않을 것입니다. 참나무도 그렇고 많이 죽을 것으로 보는데, 고사리도 벌써 늦었죠. 여기는 벌써 폈죠. 삼벚꽃도 서서히 지고 있습니다. 그래도 가로수의 벚꽃보다는 훨씬 오래가죠. 가로수 벚꽃은 전부 꽃이 졌는데 삼벚꽃은 아직도 반쯤은 달려 있습니다. 생명력이 아주 가로수보다는 2배 이상 가는 것 같습니다. 참나무가 쓰러졌는데 운지버섯이 엄청 많죠. 이야, 따개비 달리듯이 운지버섯이 엄청 많습니다. 저 위쪽부터 아래까지 운지버섯이 엄청나게 달렸습니다. 이것은 뭐냐? 참나무 상황버섯인가? 더 두고 봐야 되겠죠. 운지버섯이 엄청납니다. 이야, 밤도 있죠? 다람쥐가 밤을 못 찾아 먹었나? 밤도 있고 취나물이 좀 있죠? 취나물도 완전 자연산입니다. 여기는 구릉지대에서 작년에 처음 발견한 곳인데 여름에는 물이 많이 내려가는 계곡이죠. 누가 와서 전지 작업을 했죠. 그러다 보니까 가지가 아주 늦게 올라오고 있습니다. 여기도 작년에 와보니까 두릅이 엄청 달렸는데 너무 늦게 와서 전부 펴버렸죠. 여기도 두릅나무가 상당히 큰 게 있었습니다. 그래서 올해 와봤더니 누가 전지를 했죠. 그리고 가지는 아직 크지 않았습니다. 이것은 무릇 같죠? 무릇이 오신채라고 해서 스님들은 먹지 않죠. 이것이 뭔고 하니 장록이죠. 장록. 이 장록 잎을 데쳐 갖고 찬물에 하루 이틀 담갔다가 먹으면은 비빔밥 해서 먹으면 맛이 좋습니다. 그런데 그냥 먹으면은 병원에 가야 합니다. 사약의 원료였죠. 이것이 장록나물인데 잎사귀는 법제를 해서 독을 없애고 먹으면 맛이 좋습니다. 그러나 그냥 먹으면 안 됩니다. 이것은 독초죠. 이것이 자리공이라는 것입니다. 요즘은 대부분이 미국 자리공인데 이것이 열매를 맺으면 아주 자주색으로 멋있죠. 물감을 내기도 하는데 인삼같이 생겼죠. 요걸 잘 모르고 인삼인 줄 알고 캐먹고 병원에 실려가거나 심하면 죽을 수도 있습니다. 이것이 사약의 원료인 자리공이라고 합니다. 대부분 미국 자리공인데 지금은 인삼 같지만 이 뿌리가 무만큼 커집니다. 엄청 커집니다. 요것을 절대 먹으면 안 됩니다. 절대 뿌리를 그냥 먹어서는 위험합니다. 독초입니다. 독초. 자리공입니다. 자리공. 이야, 자리공이 엄청 많죠. 이 뼈대는 줄기가 이렇게 마르면은 흰색을 띠고 있죠. 엄청나게 크죠. 그리고 자리공인데 지금 새싹이 나고 있죠. 60, 70년대 먹을 게 없을 때는 잎사귀를 나물로 먹었습니다. 한번 먹어본 사람은 중독이 돼서 자꾸만 먹으려고 하죠. 그렇지만은 법제 또는 제독, 독을 확실히 제거하고 먹어야 됩니다. 그냥 생식하면은 죽을 수도 있습니다. 독초입니다. 독초. 새싹이 여기 엄청 나오고 있습니다. 이걸 캐면은 안 됩니다. 소의 먹이는 호밀이죠. 호밀밭 옆에 광대나물이 엄청 많습니다. 광대꽃이 폈죠. 광대나물입니다. 광대나물. 광대나물도 자세히 보면 예쁘죠. 드디어 우리 밭에 도착했습니다. 민두릅은 작년에 전지를 했더니 너무 어렸을 때 해서 그런가 거의 안 보이죠? 고사리는 지금 나오고 있죠? 고사리 밭인데 지금 고사리가 나오고 있습니다. 짜자, 야, 여기 많이 폈네요. 빨리 뜯어다 먹어야 될 것 같습니다. 누가 또 뜯어갔어 이걸? 참나. 고사리는 이런 때 뜯어가는 것이 제일 좋죠. 이 상태가 제일 좋습니다. 2주 전에 심은 명이나물이죠. 잘 커 올라오고 있습니다. 한 400포기 심었는데 잘 크고 있죠. 명이나물입니다. 산마늘. 작년에 심은 명이나물인데 벌써 꽃 필 준비를 하고 있죠. 고라니가 어렸을 때 잎사귀를 따먹어서 끄트머리가 저렇게 잘렸죠. 명이나물입니다. 야생 두릅 다 펴버렸죠. 올해는 너무 늦게 왔습니다. 벌써 펴버렸습니다. 올해는 일주일 늦게 왔더니 누가 다 따갔죠. 2주 전에 심은 명이나물에서도 꽃대가 올라오고 있죠. 여기 꽃대가 지금 올라오고 있습니다. 올해 꽃을 활짝 피워서 많이 퍼뜨렸으면 좋겠습니다. 작년에 옮겨 심은 두릅나무는 뭔가 좀 부실하죠. 하여튼 오늘 여러 가지를 땄습니다. 표고버섯에 두릅 약간의 취나물 좀 땄습니다. 한 끼는 먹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이 정도면 뭐 맥주 한 잔에 충분합니다.
올해 밭 주변에서 수확한 봄나물입니다. 취나물도 좀 가져왔고, 고사리는 밭에서 꺾었고, 그리고 두릅은 작년에 비하면 완전 폭망 수준이죠. 그리고 자연산 표고버섯도 따왔습니다. 오늘 맥주 안주로는 충분할 것 같죠? 그리고 씀박인지 고들빼기인지도 두 뿌리 캐왔습니다. 하여튼 오늘 성과는 괜찮은 것 같습니다. 씀박이냐 고들빼기냐, 씀박이라도 좋고 고들빼기라도 좋다. 아주 맛난 만찬이 되겠습니다.
이상입니다. 시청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